안녕하세요, 리나입니다. 오늘은 서울에 가려고요. 내 사진 너무 마음에 든다. 어, 근데 난 오드아이였지? <gasps> 너 진짜 오드아이야? 오드아이 맞아, 너? 어, 맞아. 우리 오늘부터 친구하자. 응? 어느새 밤이 되었어요. 아, 졸린다. 나 이제 자야지. 자는 공간에서 나와보니 벌써 서울이에요. 이제 아쿠아리움에 왔는데 마침 동숲이랑 콜라보한다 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음, 여기서 인어쇼를 하나 봐요. 재밌겠다. 여기 조니도 있어요. 그럼 인생샷을 찍어볼게요. 하나, 둘, 셋, 찰칵! 인어쇼도 보고 갔어요. 숙소에 도착했어요. 숙소에서 자는데 잠옷을 깜빡했어요. 아, 너무 깜빡깜빡한다니까? 어쩔 수 없이 자야지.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다음 편에서 봐요.